여러분 없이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은 실패와 탈락을 마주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최근에 폭풍같이 정말 많은 채용들이 우리를 스쳐 지나갔죠. 뭐 최종 면접을 간 분들도 있겠지만 서류 탈락부터 일 차 면접 탈락, 또 최종 탈락까지 계속해서 이 탈락을 경험해서 좌절감, 우울감을 맛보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을 겁니다. 저는 이 승무원 준비 업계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점 중 하나는 바로 이 급한 마음에 계속해서 무작정 지원하는 이 무지성 지원과 채용 참여라고 생각하는데요. 사람인 이상 아무리 자존감이 높아도 계속해서 실패 경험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그 자존감이 떨어지고 실제 목표한 바와 결과와는 멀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일침이 될 수 있는 한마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시점 반드시 필요한 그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본질 강화입니다. 본질이 강화되지 않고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지원의 횟수만 늘어날 뿐이지 최종 합격을 할 수 있는 그 기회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농구 선수라고 칩시다. 농구 선수의 본질은 뭘까요? 뭐 기초 체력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실제 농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드리블이 되어야 패스도 가능하고 코트 위를 달리기도 하고 슛을 넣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본질적인 체력, 달리기, 그리고 드리블, 이런 것을 외면한 채 자꾸만 멋진 슈팅, 삼 점 슛만 해내려고 한다면 과연 그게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물론 그 삼 점 슛, 멋진 슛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수십 수백 번을 던져서 갖게 된 아주 우연한 운일 뿐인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승무원 준비를 하는 친구들 주변에 보면 다섯 번, 열 번, 열다섯 번, 스무 번, 스무다섯 번, 서른 번 탈락이 수두룩 빽빽한 이 지원자들을 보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합격을 했다면 그나마 드라마틱한 이 결과이지만 그러지 못한 비극적인 결말이 훨씬 더 많고요. 또 드라마틱하게 합격을 했다 하더라도 무작정 계속해서 지원을 한 것이 아니라 어느 시점 순간에서는 변화가 있었고 그 본질이 강화된, 변화된 상태로 아마 지원을 해서 한, 둘, 셋, 넷 이 기회 안에 아마 합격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전형마다의 본질이 무엇인지, 강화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동안 외면했던 것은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드려 보려고 합니다. 객실승무원 지원자로서 가장 기본적인 본질이자 경쟁력이 될 수 있는 것은 이미지죠. 이미지 중요한 거 맞습니다. 너무 체형이 부해 보여서도 안 되고요. 피부가 너무 안 좋아도 안 되고요. 이목구비가 너무 제각각이어도 안 되는 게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호감적인 인상을 줄 수 있어야 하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외모 경쟁력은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미지의 전부가 외모는 아니죠. 여러분들의 그 표정, 말투, 제스처, 보이스, 이 컨텐츠 모든 내용이 이미지가 될 수 있는데 우선 외모 경쟁력만 딱 보았을 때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내가 시술을 하든 다이어트를 하든 뭐 수술을 하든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경쟁력의 최상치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최상치가 뭐 정말 이 승무원 지원자 중에서 승무원에 어울리는 이 외모 이미지의 일 퍼센트가 아니라면 제가 보았을 때는 어 본인이 높은 위치, 장점, 경쟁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 부분에서는 멈추고 그 부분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분의 본질 강화를 통해서 본인의 이 평균보다 괜찮은 이 외적인 이미지가 빛이 날 수 있도록 다른 갈고 닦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호감적인 이미지를 갖추고 있다면요, 그때부터는 진짜 지원자로서의 본질에 집중해야 됩니다. 마냥 승무원이 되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될 수 있는 이유와 되기 위한 노력이 명확한 사람이 합격할 확률이 적어도 백 배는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 전역마다 객실 승무원으로서 근무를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낼 수 있는 본질을 강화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서류에 많이 탈락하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류에서요, 여러분들 중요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 서류의 모든 것은 점수화입니다. 점수화. 여러분들의 나이, 전공, 학점, 그리고 지원 횟수와 경력, 경험, 외국어 성적, 스펙, 이 모든 것들이 점수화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합격, 불합격이 결정됩니다. 첫 지원자면 지원 이력 부분에서는 처음이다 보니까 가산점을 받게 될 거고요. 지원이 여러 번 있다고 했을 때는 이전 지원 과정에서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그 지원 이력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기도 하고 실제 서류 불합격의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런 부분은 문제없이, 그리고 학교와 전공, 학점 이런 것이 문제가 없는데 계속해서 이유 없이 탈락한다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본질을 강화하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이력서상에서 본질을 생각해보면요, 서비스 역량, 그리고 안전 역량, 그리고 글로벌 역량, 이 세 가지의 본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학점이나 학교는 바꿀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외국어 성적을 추가해서 올리는 것은 가능하죠. 그리고 서비스와 관련된 경력, 경험, 자격증들도 있을 거고요. 안전과 관련된 경력, 경험, 자격증들도 있을 겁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외국어 성적이고 실제 가장 많은 점수를 차지하죠, 이력서 평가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을 하나씩 만들고 추가하고 기입해 본다면 정말 귀신같이 서류가 계속 탈락했던 분들도 합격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거에 대한 본질 강화가 끝났음에도 계속해서 서류 탈락을 한다면 이때부터는 자기소개서의 탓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기소개서 본질 강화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자기소개서의 본질은요, 대단한 선생님으로부터 큰 비용을 지불해서 받는 첨삭본이 아닙니다. 본인의 가치와 본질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그 경험의 소재를 정확하게 선정하고요. 그리고 첫 문장, 두 번째 문장과 같이 글의 초반에서 여러분들의 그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후킹할 수 있는 그 간결하고 구체적인 그 문장을 많이 고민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챗지피티에 작성해줘라는 헛짓거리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고심해서 만든 그 문장을 다듬고 잘 읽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고 개선하는 작업으로 챗지피티를 활용하시라. 챗지피티는 여러분들의 경험을 글로 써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생각지 못했던 경험 소재들을 끌어내어 주고요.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쓴 글을 평가하고 다듬어주고 객관적인 시야를 더해줄 수 있는 요소로 아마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챗지피티의 작성을 맡겨버리면요, 좋은 문장들만 여러 개 짜집기 된 결과물이 되기 때문에 사람이 봤을 때 대부분 아, 이건 챗지피티 같은데 본인이 쓴 것 같지 않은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화려한 글쓰기 실력이 아니라 진솔한 여러분들의 경험이 와닿을 수 있도록 직접 적어보고 읽어보고 고민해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자기소개서의 본질 강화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력서의 본질과 가치 증명 없이는 자기소개서 백만 원짜리 첨삭을 받아도 합격하기 어렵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 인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값비싼 돈을 주고 첨삭을 받는 분들 대부분은 이력서에 내가 가진 것이 너무 없고 형편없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지금 당장 지원을 무조건 하고 싶으니까 그런 것이지 한 달, 두 달, 세 달 뒤를 바라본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작성할 수 있는 본질 강화 많습니다. 이 부분에 집중해 주셔야 면접장 가서도 여러분들이 티키타카 하면서 주고받을 수 있는 이야기들도 많아지고 여러분들이 면접 답변 방향에 있어서 유리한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거, 이력서부터가 시작이라는 거, 그 부분을 솔직하게 많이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가장 또 큰 어려운 산이죠. 영상 면접인데요. 요즘 정말 안타까운 사례가 많아요. 정말 값비싼 촬영 스튜디오에서 전문적인 장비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뭐 백만 원 넘게 쓰는 경우도 많고요. 조명 구매만 몇백만 원 했다는 친구도 있고, 뭐 메이크업부터 헤어까지 뭐 비용으로 하면 도저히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신경제를 창조했다고 할 만큼 이 영상 면접으로 인해서 지원자들이 간절하다 보니까 돈을 때려 붓고 있습니다. 근데 붙을 친구는요, 집에서 찍어도 붙고요, 본인이 스스로 어필해도 붙고요, 가장 기본적인 스터디룸 인터뷰 박스에서 찍어도 합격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영상 면접 본질의 강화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표정과 보이스입니다. 외모는 이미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외모, 여러분들이 이미 지원자로서 내가 가꿀 수 있는 외모에 어느 정도 적정성 이상의 수준이 넘어갔다면 그때부터는 외모 탓이 아니라 영상 면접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의 분위기 탓을 해야 됩니다. 표정과 말투가 제가 생각했을 땐 영상 면접에서 모든 걸 결정짓는 요소예요. 답변의 내용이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면접에서 여러분들의 보이스와 이 표정 연출을 위해서는 근본적인 보이스 연습을 하셔서 영상으로 촬영했을 때 내가 이게 드라마나 어디 유튜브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자연스럽게 들리는지 그 보이스의 기본기를 잡아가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이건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죠. 저희 수업에서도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 중 하나기도 하니까요. 근데 이게 아나운서 스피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쓸데없이 아나운서 스피치 이런 것들을 배워서 딱딱하고 비인간적인 따뜻한 모습이 결여되는 그런 형태의 캐릭터로는 만들지 않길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표정 연출은요, 여러분들 영상 촬영을 많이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기본적으로 선천적으로 미소가 타고났다면 좋겠지만 계속해서 그 미소를 연습해서 좋은 미소를 만들었다면 영상 면접을 계속 경험치를 쌓아서 그 영상 면접 시작과 끝까지 정말 자연스럽고 환한 그 미소가 연출될 수 있다면 여러분들 본질이 강화된 거고요. 단번에 합격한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단정한 용모, 복장, 환경, 마이크 세팅까지 맞춰졌다면 여러분 두 번, 세 번 하면 분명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합격을 하지 못했다면 영상 속에 보이는 나의 이미지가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다든지 호감적이고 따뜻한 이미지로 보이지 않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때는 여러분들 어떤 구도, 얼굴형, 메이크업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영상 면접에서는 기본적인 이미지 구축, 외적인 부분들 마찬가지고요. 표정과 말투, 목소리, 미소 이 부분에 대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야만이 합격을 할 수 있다. 단순히 좋은 카메라, 얼굴이 예쁘게 나오는 거 이것만 집중해서는 어렵다. 예쁘게 보여도 표정과 미소, 말투가 어색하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거듭 강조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영상 면접까지 가면 결국엔 이제 면접까지 왔습니다. 저는 토론 면접에서는 말을 장황하게 하는 사람들이 탈락을 많이 한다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합격하냐라고 생각했을 땐 경청이 되는 사람들, 듣기가 되는 사람들. 경청이 뭐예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잘 듣고 기억하고 디벨롭까지 해줄 수 있는 여유를 가진 것이 경청입니다. 이 연습을 토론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계속 하셔서 이 집단 속에서도 이런 서비스 마인드, 좋은 따뜻한 미소, 목소리, 표정, 말투 유지하면서 경청의 태도와 배려, 협력적인 자세를 보여준다면 토론 면접은 충분히 스무스하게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꾸 형식적으로 각 잡고 말하려고 대단한 걸 어필하려고만 하니까 이게 오히려 반감을 사서 본질이 보이지 않으니, 서비스적인 태도, 팀워크로서의 적절한 유연한 태도 보이지 않으니까 탈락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면접입니다. 앞에서 아무리 서류 과정에서 영상 면접에서 잘 합격하더라도 현장에 면접 가서 망쳐버리면 그건 결코 승무원이 되기가 어렵잖아요. 대부분의 항공사에서 일단 면접을 두 번은 봐야 되고 가장 높은 산이고 이 산을 넘으면 합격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놓은 당상이죠. 일단 면접의 본질은요, 여러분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잘할 것 같은 그 태도, 그 느낌, 그리고 내가 얼마나 이 승무원 직무를 잘할 수 있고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그 모든 분위기를 포함한 플러스 알파 컨텐츠입니다. 결국에는 엔씨에스 면접이에요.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과 인성을 평가해서 최종 점수화해서 합격, 불합격이 나뉘어지게 됩니다. 남들이 하는 똑같은 말, 똑같은 멘트, 똑같은 문장, 똑같은 단어 이런 걸론 차별화를 두기 어렵죠. 그럼에도 합격했다면 이 친구들은 다른 본질이 굉장히 강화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미지 외적인 본질, 보이스적인 본질, 혹은 서비스 안전, 글로벌 역량과 같은 본질이 강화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이 면접의 본질이 약했더라도 합격을 하는 거고, 그런 게 평범한 사람들은 결국 면접장 갔을 때는 여러분들의 가치를 증명하는 그 본질을 강화시켜서 보여주고 와야 됩니다. 밝은 미소, 따뜻한 태도, 표정 연출, 미소 중요한 거 기본이고요. 앞에서부터 닦아온 기본기고 변치 않는 기본기입니다. 모든 전형 과정에서요. 그리고 어떤 질문을 받게 되더라도 그 속에 굉장히 자연스럽고 인위적이지 않은 나의 가치, 역량, 인성을 녹여내서 느껴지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면접의 본질입니다. 가식적이지 않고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고 진심이 느껴지는 바로 그거 말이죠. 철저한 기업 분석, 자기 분석, 경험 분석 모두 필요하고요. 여러분들을 나타낼 수 있는 단어와 문장들 수십 수백 개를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남들과는 차별화된 서비스와 안전, 글로벌 역량 등등등 핵심 직무와 가치에 대한 여러분들만의 생각과 가치관, 이게 열 개, 스무 개가 잡혀 있다면요, 면접의 본질은 강화가 되어 있는 것이고, 밝은 미소와 따뜻한 태도, 정확한 보이스 전달력으로 진심을 전하기만 한다면 면접관의 마음의 문은 반드시 열릴 것이고 합격의 문도 반드시 열릴 거라 생각합니다. 그 어떤 항공사 호불호 상관없이 말이죠. 이 경험 답변 작성 정리 완성해서 끊임없이 현장 면접을 하는 그 연습 경험치를 쌓아주셨을 때 어떠한 질문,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정말 괜찮은 지원자라는 것을 이 면접 과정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거 없이 단순히 피드백만 갈구하고 선생님한테 피드백 받고 스터디 가고 여기저기 학원과에 다 다니면서 명확한 중심 없이 이것저것 노력하는 감정만 소모, 비용만 소모하는 행위를 했을 때는 틀림없이 실패를 겪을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저는요, 이 승무원 이 업계에 꽤 오래 있었지 않습니까? 너무 예쁘고 너무 뛰어난 지원자들도 많은데요. 그렇지 않고 평범하고 노력해서 본질을 강화해서 면접장에 간 이 성실한 지원자들의 합격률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미 내가 확실한 이미지와 외적인 매력과 강점, 그리고 정말 특출난 경쟁력을 갖고 있다면 이 영상을 보고 있지도 않겠죠. 이 영상을 본다면 적어도 탈락의 경험과 고배를 마셔보고 경험한 사람일 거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듣고 말고를 다 떠나서 그래도 올바른 방향과 시야로 정확하게 준비해서 확실한 합격을 하길 바라는 유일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이 다소 추상적으로 느껴지실 수 있지만 제 유튜브 영상에서 수없이 많이 이야기한 것이고, 이번에 본질 강화라는 그 주제 핵심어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득 중이니까요. 부디 여러분들 외면하지 마시고 올해 하반기에 있을 채용들 얼마나 많은데 다 놓치실 건가요? 본질 강화 이 네 글자만 여러분들이 집중하신다면 하반기에 분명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합격했던 서른한 살, 서른 살 그런 이 본인의 약점을 뛰어넘은 모든 사람들은 본질이 강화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저 또한 본질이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강의를 오랫동안 지속하고 여러분들을 합격시킬 수 있는 것과 동일한 거고요. 이상 테디쌤이었고요. 올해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